이게 진달래를 그리게 된 동기는 제가 이제 어렸을 때로 거슬러 내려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이제 시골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그 자연을 자연스럽게 보면서 이렇게 자랐거든요. 그래서 보면은 이제 그 십리길을 초등학교 걸어 다니고 이제 이런 기억이 있는데, 그렇게 길 옆에 보면 이렇게 산이 나지막한 산들이 많이 있었어요. 그 진달래꽃이 이렇게 활짝 핀 걸 보면 다른 친구들보다도 제가 그 산에 올라가서 그 진달래를 꺾어서 그 학교에 가서 선생님 그 책상에 꽃병에다가 꽂아놓기도 하고 그랬던 추억도 있고, 그런데 이게 이제 진달래 하면은 그 어떤 그 여인의 그 순수성을 상징하기도 하고 또 봄의 시작이잖아요. 그래서 이 진달래를 어렸을 때 굉장히 좋아했고 이렇게 자주 이렇게 그리기도 했었습니다. 그래서 이 진달래를 이 그 달항아리 속에서 굉장히 이렇게 집단 형성되어서 이렇게 피어오르는 것처럼 이렇게 그리게 된 동기는 그 사랑의 그 기쁨과 그 어떤 그 행복, 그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이렇게 피어오르고 많은 사람들에게 이렇게 행복을 주고 기쁨을 줬으면 좋겠다, 그런 마음으로 그리게 되었습니다.
제가 질문 하나 드릴게요. 혹시 그림 그리실 때는, 이 그림 그리실 때 기분은 어떤 기분으로 그리셨어요?
기분은 진짜 정말 좋았습니다. 왜냐하면은 더군다나 이 꽃 그림을 그릴 때는 작가인 제가 이 기분 상태가 참 좋아야 되거든요. 기뻐야 되거든요. 좀 마음이 우울하거나 그럴 때는 꽃 그림을 그릴 수 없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그림을 그릴 때 참 제가 제 자신이 굉장히 힐링이 되고 마음이 행복했어요. 기쁘고. 그래서 그 마음이 그대로 이 그림 속에 이렇게 저장이 되어서 보는 분들이 다 이 그림을 보는 대로 보면 다 이렇게 기쁘고 행복했으면 좋겠다, 그런 생각으로 그렸습니다. 네.